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지방교육청 공무원시험 원서 접수가 사월 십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자, 교, 지방교육청 하니까 마치 서울시 교육청은 없는 것처럼 느껴지시는 분도 있겠지만 서울시부터 제주특별자치도까지가 전부 다 네, 지방교육청 공무원 시험입니다. 자, 마지막 남은 구 급, 아, 마지막 나왔다 그러면 안 되겠죠. 군무원도 있으니까. 어쨌든 우리가 그냥 공부한 네, 구 급 공무원 시험에 어, 접수가 거의 마지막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군무원 남았습니다. 남기는. 자, 이 시험 원서 접수는 어, 뭐 로컬 고시에 가서 자꾸 보시는 분이 있어요. 교육청, 교육행정 왜 없어요? 이러고 예, 수도 없이 질문합니다. 이렇게 별도로 사이트들이 있어요. 이게 다 이제 나이스 대국민 서비스라는 사이트인데 여기에서 접수해야 됩니다. 눌러, 한번 눌러 볼게요. 그래서 눌러 보시면 지역별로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요걸 잘 보세요. 여기 서울시 교육청, 여기 서울시 교육청, 네, 그다음 지방 공무원 채용, 요 세 가지를 봐야 됩니다. 만약 다른 지역을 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네, 이렇게 이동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여기를 봐, 잘 봐야 돼요. 여기를. 네, 요게 다른 지역에도 접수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여기를 꼭 잘 보셔라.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쭉 다 해놨는데 눌러서 들어가고 반드시 여기를 확인하셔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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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다음에 지방교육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예, 화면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이제 요거 잘 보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서 이제 원서 접수하면 됩니다. 여기 원서 접수 있죠. 자, 이, 어, 로컬 고시에 가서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네, 열리지가 않으니까 클릭이 안 돼. 여기 가서 하는 겁니다. 자, 쭉 서, 어, 서울특별시부터 제주특별자치도까지 네, 도 단위로 선발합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주의할 거는 뭐냐, 어, 서울특별시라고 해가지고 그럼 교육행정만 있냐? 예, 그건 아니에요. 교육행정만 있는 건 아니고 여기 보시면 전산, 사서, 보건 이런 게 있습니다. 기계, 전기. 예. 그 다음에 여기 이 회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교육청 시험에는. 이 회는 다 고절 전형이에요. 그러니까 이 회는 신경 쓰면 안 돼요. 어, 나도 경채인데 뭐 기술계고 나도 졸업했는데 옛날에, 아, 이러면 안 된다 하는 거. 네, 다른 지역도 있어요. 보시면 인천광역시 들어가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어, 교육행정, 전산, 사서, 기계, 전기, 시설관리, 네, 이렇게 있죠. 여기 한국사 사이만 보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어, 거주지 제한이 있다. 거주 제한. 네, 거주 제한. 자, 서울시. 서울시는 보통 왜 지방직은 거주 제한 없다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서울시 교육행정은 이렇게 보시면 네, 거주 제한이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봐요. 자, 일월 일일부터 어, 서울은 특별해. 서울, 인천, 경기도로 돼 있어. 이거 지금 모르겠다 그러면 거주 제한 요건 다시 한번 보시면 돼요. 자, 인천, 아까 인천. 인천은 이제 인천. 네, 이 도 단위로 선발하기 때문에 그 도, 그 다음에 광역시 단위로 거주 제한이 적용이 돼요. 예. 서울만 좀 특이했고 나머지는 다 해당 도, 인천광역시면 인천광역시 이렇게. 그래서 일월 일일 이전부터 계속해서 살고 있거나 이 지방제하고 같죠? 그 다음에 어, 삼 년 이상 거주한 경우 응시가 가능하다 하는 거.
자, 그래서 거주 제한을 반드시 확인하셔라. 거주 제한, 나중에 거주 제한이 만약에 안 맞으면 무조건 탈락시킵니다. 처음에 원서 접수할 때 그걸 검, 검증하지 않아요. 다 검증하려면 얼마나 많은 전산 연결을 시켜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안 하고 필기 합격자 대상으로 한다. 필기 합격자 대상으로 한다. 다른 지역도 하나 보겠습니다. 강원도. 이렇게 전산, 사서, 전기, 토목, 건축, 예, 운전. 예, 운전이 있는 것도 있고요. 조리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조리. 조리 있는데 하나 볼까요? 충청남도였나? 조리직. 여러분 많이 찾잖아요. 조리직. 그래서 요거는 예, 여기 조리직 있죠. 네. 그래서 요거 잘 보시고 원서 접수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사실상 마지막이고, 특히 이제 프리패스 연장을 못했는데 지방직 때 접수 못했다. 국가 지방직 다 못했다. 칠 급 볼게요. 칠 급 보지 말고 이거 보면 됩니다. 예, 이거 원서 접수 해가지고 보면 되고, 어, 프리패스 같은 경우는 거주 제한하고 상관없이 탈락해야지 연장되죠. 네, 그러니까 탈락, 어차피 탈락되니까 가까운 데 가서 보면 됩니다. 거주 제한하고 상관없이. 그러면 안 되는데 원래. 그죠? 그 다음에 지방교육청 어, 공무원 시험 요거는 지금 지방직 접수하신 분들 있죠? 지방직 지자체 거 접수하신 분도 접수는 가능해요. 근데 시험 문제랑 시험 보는 일시가 똑같습니다. 예, 이제 교육, 교육행정 그러면 국어, 영어, 한국사, 그 다음에 행정법 총론은 같죠. 일반 행정하고. 뭐 하나 달라요? 교육학 개론 하나 다르죠. 그러니까 네 과목은 똑같은 문제인 거예요. 그날 같은 시간에 같이 본단 말이에요. 지자체 시험과 일반 행정 시험과 교육행정 시험 같은 날 같은 시간에 봐요. 네 개 과목은 똑같은 시험 문제입니다. 완전 똑같아요, 문제가. 예, 같은 데서 출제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만 건축 뭐 토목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문제로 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두 개를 다 접수한다고 돼서 되는 건 아니고, 예, 제가 늘 항상 얘기하지만 경쟁률 보고 어딜 가겠다는 거는 예, 전략 미스예요. 왜? 똑같거든, 전부 다. 생각해보세요. 지자체 접수한 사람이 교육청 또 접수한단 말이야. 서로 겹치는 거야. 근데 다만 이제 교육행정과 일반행정은 과목이 하나 다르기 때문에 많이 안 겹칠 거예요. 근데 이제 건축, 토목 이런 데는 겹칠 거 아니에요. 과목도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경쟁률 보고 간다는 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둘 중에 어디를 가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된다는 소리죠. 하는 일이 약간 다르죠. 우리가 지자체에서 하는 건축 토목하고 어, 우리 교육청에서 하는 건축 토목은 완전 다른, 완전 다른 건 아니지만 예, 성격이 좀 달라요. 그래서 그런 것들 확인하셔가지고 해야 된다. 자, 일반 행정하고 교육행정은 뭐가 다르냐? 일반 행정은 우리가 지자체 관공서라고 하죠. 관공서. 교육청은 학교, 예, 공립학교 행정실로 주로 가는 게 교육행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지방교육청도 있고 어, 교육지원청이라고 또 작은 단위로 또 있는 게 있어요. 거기에도 갑니다. 그러니까 행정 업무인데 교육에 관련된 행정 업무를 보는 게 교육행정. 일반 행정은 그냥 모든 행정. <laughs> 지방자치단체의 모든 행정을 하는 게 일반 행정. 이게 성격이 다른 거예요. 뭐가 더 좋아요? 이런 건 없어요.
예, 뭐가 더 좋아요는 없고, 다만 이제 교육행정은 학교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학교 점심시간을, 학교의 점심시간을 근무 시간으로 해줍니다. 원래는 이제 점심시간은 무급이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 쉬는 거잖아. 우리 여덟 시간 근무한다면 점심시간 빼고 여덟 시간이잖아요. 근데 교육행정은 점심시간 포함해서 여덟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홉 시에 출근하면 다섯 시 퇴근이에요. 근데 학교는 좀 일찍 퇴-, 출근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덟 시 반에. 그러면 네 시 반에 퇴근이에요. 이게 가장 큰 교육행정의 뭐 장점이라고 누구는 드는데 오히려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게, 그러면 야근이나 연장 근무가 거의 없어요. 이렇게 되니까. 뭐 일이 뭐 야근하고 이럴 정도까지 일이 많이 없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 그런 거고, 그 다음에 교육행정은 주로 회계 업무를 봅니다. 회계 업무. 예, 회계. 회계란 건 별게 아니에요. 뭐, 아, 공사 같은 거 발주하면 그거 그 선생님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 뭐 어디 고쳐주세요. 뭐 어디 뭐, 어, 여기 이런 데 공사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계획 잡고 돈 내보내고 뭐 그런 일들을 주로 한, 하기 때문에 아, 숫자 약하신 분들은 좀 꺼린다 하는 거, 못 견뎌한다. 그리고 이제 일반 행정 같으면 이, 삼 년마다 주기로 계속 부서를 바꿔가면서 돌아갑니다. 근데 교육행정은, 어, 학교 행정실이기 때문에 그, 그 사람들이에요. 항상 그 사람들. 예, 크지가 않아, 단위가. 아니, 학교에 행정실에 몇 명이나 앉아 있겠어요. 그거 생각해보면 되잖아. 그래서 그렇게 그 정도. 물론 이제, 어, 교육지원청이나 교육청에 가시면 좀 인원이 많이 있죠. 예, 그 지원해서 가면 돼요, 원래. 어, 다들 꺼려해서 안 간다 그래요. 학교가 좋으니까. 학교로 간다 그러는데, 자, 그런 부분을 보면 또, 아, 그럼 나는, 어, 여러 사람 만나고 뭐 사람 많은 데서 일하고 싶어 그러면 교육청이나 지원청을, 어, 나중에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도 단위로 뽑는다 그랬죠? 여기, 어, 광역시는 대구 광역시에서 어, 이상하다, 서구, 동구 막 있을 텐데 이거 어떻게 돼요? 이 안에서 순환근무예요. 이 안에서 순환근무. 예, 교육청은 전부 다 그 안에서 순환근무예요. 그럼 강원도면 강원도 전체에서 순환근무예요. 어, 그러면 내가 이상한 데 갈 수도 있겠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 그런데 처음에 이제 첫 발령지는 우리가 시험 보고 나면, 어, 지망을 합니다. 지망을. 내가 가고 싶은 지역을 지망, 요 안에서, 다른 지역이 아니라 요 안에서, 경상북도면 경상북도 안에서, 뭐 경상북도 포항시 가고 싶다, 포항시 지망 해서 그 시험 본 사람들끼리의 점수를 가지고, 아, 일지망 너는 성적 높으니까 너가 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망을 해서 가게 돼 있고, 나중에 순환 근무할 때 내가 거주하지 않는 지역에 가서도 근무할 수 있다는 게 교육행정이에요. 학교는 어디든지 있으니까. 섬 지역 있는 지역 있죠. 섬에도 갈 수도 있다. 꼭 간다 얘기 아니에요. 오지를 갈 수도 있다. 이거는 네, 교육행정에 조금 마이너스 부분인데 가야지. 공무원 됐는데 안 가면 어떡해. 거기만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여기 주소 잘 보시고, 네, 눌러보시고 내일 아홉 시니까 한 아홉 시 반, 열 시쯤 네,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